Hi guys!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두 시간 동안 우리가 익혔던 소리 다시 한번 떠올려 봐야겠죠? 알파벳 S는 S 소리였어요. 알파벳 A, 처음 배운 모음 소리였죠. 모음 소리 다섯 개는 뭐였나요? A, E, I, O, U. 아직 어떻게 생긴 글자인지 몰라도 좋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모음이 뭐야? 했을 때 A, E, I, O, U 다섯 개 글자가 저절로 자꾸 나올 수 있도록 반복해 주세요. 자, A가 가진 소리는요? 아 였어요. 그죠? 아라고 턱을 벌린 상태. 거기다가 아, apple 소리를 넣어주는 거죠. 아, 아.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소리는 따라라, 음, letter P입니다. Letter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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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소리를 내는 글자인데요. 헉, 선생님 소리 방금 들렸나요? P가 아니라 P, P, P. 뭐가 자꾸 터지는 소리가 나죠. 우리는 그 터지는 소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letter P가 가진 터뜨리는 소리를 익히는 것이 영어의 또 다른 특징을 익히는 겁니다. 자, letter P, 알파벳 P의 소리는 P입니다. 얘를 어떻게 만드냐면요, 여러분. 앞에 종이를 갖다 대고요. P, P, P. 이 종이를 날린다는 생각으로 공기를 한번 뱉어보세요. 후가 아니라 프, 터트리듯이 굉장히 강한 숨으로 프, 종이를 날려볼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은요, 읍! 하고 숨을 한번 막아보세요. 대신 내뱉는 숨이어야 돼요. 흡, 프 하고 막혀있던 숨이 터져 나오는 그 느낌이 프, 프, 프 소리입니다. 이때 받침을 프 하고 넣으면 안 돼요. 프 하고 터트리는 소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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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좋아요. 우리 pumpkin, 호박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손으로 알파벳 만들러 가볼게요. P, P, pumpkin, P, P, pumpkin, P, P, pumpkin, P, P, pumpkin. 자, 화면에 알파벳 P 카드가 놓여 있죠. 알파벳 P는 왼쪽에 기다란 막대기가 있는 글자예요. 영어의 글자는 왼쪽 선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우리가 글자 만들기를 할 때도 왼손부터 시작한다고 했어요. 여러분이 화면에 보이는 글자를 한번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볼까요?
자, 준비되셨다면 선생님이랑 화면 보면서 알파벳 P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P는 왼손으로 기다란 막대기 만들어준 다음 오른손으로 위에 볼록하게 올려주면 letter P 대문자가 됩니다. 소문자 P는 어때요, 여러분? 똑같이 왼쪽에 막대기 기다랗게 준비해 주시고요. 조금 더 작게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만들어서 앞에 붙여줄게요. Letter P입니다. 됐나요? 자, 이번엔 글자 모양 확인하면서 clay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clay 보드 위에 왼손 길게, 오른손 볼록하게 P 글자 한번 확인해 보고요. 소문자 P도요. 왼손 막대기 해주고 동그랗게 소문자 P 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이번에 선생님은 하늘 색깔, 파란 색깔 clay 가지고 letter P, 알파벳 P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조금 떼어내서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조물조물 두 개의 글자가 필요하겠죠. 길쭉길쭉하게 clay 늘려서요. 적당히 필요한 만큼 떼어내고 왼쪽 막대기부터 붙여줍니다. 꼭꼭꼭 눌러주세요. 자, 볼록한 머리 부분 둥그렇게 선을 따라서 clay를 꼭꼭꼭 눌러서 붙여줍니다. 자, 되나요? 이번엔 소문자 P 만들러 갈 거예요. 똑같은 글자인 것 같지만 조금 크기가 작아지죠. 길쭉하게 필요한 만큼 clay를 굴려서 크기에 맞춰서 꼭꼭꼭 눌러주고요. 원하는 만큼 떼어내서 앞에 볼록한 부분 마저 완성해줍니다. 꾹꾹꾹 눌러서 떨어지지 않게 잘 붙여보세요. 여러분이 선생님이랑 이걸 만드는 시간 이외에도 원한다면 언제든지 이걸 꺼내서 글자를 만들어서 붙이고 놀아볼 수 있겠죠. Letter P 완성했습니다. P, P 시작하는 단어 pumpkin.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노란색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로 호박을 한번 주물주물 만들어서 붙여봐 주세요. 호박을 만드는 과정은 사실 여러분이 충분히 시간 써서 해도 되니까요. 선생님은 일단 후다다다 대충 만들어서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P, P, pumpkin. 꾹꾹꾹 꾹꾹꾹 무늬도 조금 넣어주고요. 자, 됐나요?
다음은.
P, P, pumpkin 이었습니다.
자, 알파벳 P에 점을 쿵쿵 찍는 것을 마지막으로 이번 시간 마무리할 텐데요. 알파벳 P가 가진 소리 확인합니다. 어떻게 냈었죠? P. 그렇죠. 앞에 있는 종이가 퍽 하고 날아갈 정도로 P 강하게 숨을 터트려내는 게 중요해요. 그렇다고 프 받침 붙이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프 하고 터트려주는 소리 프, 알파벳 P가 가진 소리입니다. 자, 어, 자, stop 표시 있으니까요. 프, 공기를 멈췄다가 터트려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Peg, 꿀꿀 돼지였죠? Peg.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피자 안 돼요. 피자 안 돼요. Pizza, pizza. 다음은요. 호박. Pumpkin, pumpkin. 이번에 paint 안 되고요. 터트린 소리 넣어서 paint, paint. 할 수 있나요? 알파벳 P 쓸어가 봅니다. 왼쪽에 기다란 선이 있는 알파벳들은 무조건 왼쪽에 있는 선부터 시작한다. 알파벳 P도 마찬가지 기다랗게 왼쪽 선 연결하고요. 머리처럼 생긴 윗부분에 볼록하게 P 연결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P 보니까 밑에 조금만 연결하면 B 떠오르죠. 그래서 P랑 B는 B, 짝꿍 글자라고도 해요. 알파벳 읽기가 조금 심화가 되면 P, B, 짝꿍 글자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알파벳부터 꼼꼼하게 챙겨 읽고 넘어갈게요. 자, 소문자 P는요. 마찬가지 왼쪽에 기다란 선이 있으니까요. 먼저 그어주고요. 대문자 P보다는 조금 작게 동그랗게 굴려서 소문자 P 마무리합니다. 됐나요? 우리 점 찍으면서 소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터트리는 소리예요. 프 안 돼요. Peg, pizza, pumpkin. 천천히 천천히 여러분 속도에 맞춰서 소리 내면서 따라와 주세요. Paint 가볼까요? 왼쪽에 선 먼저 연결하고요. 구부런 선 조그맣게. 됐나요? 알파벳 P가 가진 소리 였습니다. 이번 시간도 열심히 했을 거라고 믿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I will see you in the next one. Bye!